지난 12월 1일에 시작된 사랑의 열매 희망 2021 나눔 캠페인. 연말연시 지역 나눔의 척도로 올해는 코로나19로 인한 경기 침체로 목표를 지난해보다 14억 원가량 낮춰 잡았습니다.
네, 현재 전북 지역 사랑의 온도탑의 온도계는 90도를 넘어섰습니다. 모금 기간이 약 2주 정도 남았는데요. 코로나19라는 힘든 상황 속에서도 올해 목표액 달성은 무난해 보입니다.
먼저 코로나 이런 상황 때문에 저희가 굉장히 올해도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요. 코로나로 인해서 경제 타격을 받은 분들도 많으시지만 오히려 더 그런 분들을 위해서 기부해 주시는 마음이 컸던 것 같습니다.
올해 목표액은 63억 9천만 원, 12일 기준 모금액은 60억 830만 원으로 목표 대비 95.2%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코로나19로 마스크와 같은 기업들의 현물 기부가 크게 늘어난 게 특징입니다. 또한 경기 침체 속에서 기부를 포기한 개인과 기업이 늘었지만 그만큼 신규 기부자들이 생기면서 모금액을 끌어올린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새로운 기부자들이 많이 참여를 해주셨어요. 기존에 저희와 관계가 없던 분들도 이 코로나19나 수해라는 특수성 때문에 관련해서 마스크라든지 필요한 물품들을 많이 보내주셔서요. 그게 크게 작용했습니다.
한편 모금은 1월 31일까지 이어집니다. 나눔 캠페인 참여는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거나 지역 언론사의 모금 창구를 이용할 수 있고 ARS를 통해서도 가능합니다. BTV 뉴스 엄상현입니다.